제압되었습니다.
좋았다. 해주잖아! 이거 미드녹턴 좀 살벌한데 이거? 아니 요즘 요즘 뭐냐 유튜브에다가 <laughs> 컨셉 잡고 댓글 다는 사람 왜 이렇게 많은데? 아니 유튜브 컨셉충들 왜 이렇게 많냐고. 아니 가끔 유튜브 댓글 보, 댓글 보면서 웃는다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좋아 좋아. 야 뭔가 대열을 낚을 기분이야. 나 왜 불러? 아. 어? 살, 살살 맞으면 덜 아프다는 게 사실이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미쳤다. 야, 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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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버려, 버려, 버릴 건 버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그래, 얘들아. 무섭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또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얘 다 왜 이렇게 전투민족이냐, 얘들아. 야, 사 분도 안 됐는데 지금 구 킬이 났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전투민족이어도 돼. 역시 팀이 최고야. 이제 이건 맞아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Q부터 쓰면은 Q에다가 W를 쓰게 돼 있거든요. 왜냐? W를 대기하고 있으니까. 사라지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도 bottom도 지금, 지금 전시 상황이야. 전 라인이. 나이스. 이렇게 하나 맞춰주는 게 진짜 크거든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정글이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녹턴 곧 육이에요. 이거 지금 바로 루덴 템트리 타다가 육 렙 찍을 때쯤에 존냐 한번 가주죠. 그거 초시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bottom 어떡하냐 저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네가 너무 죽어서 오늘 스트레스 받나 보다. 좀 그만 좀 죽어. 아, 그만 찍어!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 야. 아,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넌 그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좋았다. 해주잖아! 아, 조졌다, 조졌다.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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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너무 아깝다. 호토토토! 올려주고, 신발에다가 반지. 어우, 템 너무 이쁘게 나왔다. 그냥 돈이 딱 들어맞네, 아주.
포탑
아, 오르나, 너는 그 발언권 없어. 너는 발언권 뺏었어. 넌 그만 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걸 데려갔어? 아, 그냥 집 안 갔으면은, 그래. 어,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 나는. 아, 이거 베인만 잘라주면 되는데 내가. 아씨, 그게 쉬워? 무조건 베인 봐줘야 돼 이거. 뭘 맞춰주려고 해도 씨. 한타 열어야 돼 이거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내가 살았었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인도 던지네. 야. 텔, 텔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bottom을 저렇게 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됐어 됐어. 무조건 베인 봐야 돼 무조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
나이스고. 어, 생각해야 돼. 와, 마취해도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잘 싸웠다. 아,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뭐 씨, 나쁜 결과는 아니니까. 모르나 좀 제발 채팅 안 치고 <laughs> 하면 안 되냐? 진짜. 아, 부탁한다 진짜. 어? 아, 무슨 어, 채팅 치는 게임이야? 할 말 없으면 하지 마. 할 말 없는데 왜 할 말을 해. 너무 잘 싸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트리플 킬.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한타 진짜 잘 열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좋았어. 아깝다.
전설의 더블
나이스. 야, 베인 잡았다. 끝났다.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응, 그냥 써. 그냥 써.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 얘들아. 이길 수 있잖아. 어? 채팅만 안 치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승리.
아, 레오나 죄송. 뭘 죄송해. 레오나 잘했다. 레오나 잘했어. 이거 레오나 칭찬 줍시다, 이거. 레오나님 잘했어요. 괜찮아요. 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얘들아. 야, 너는 친구 먹어, 이 새끼야.